국내 이에스지 랭킹 탑삼. 투자의 새 기준 이에스지. 이천이십오 년 한국을 빛낼 삼 대 기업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일 위 삼성전자. 알이백 조기 달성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백 퍼센트 청정에너지 전환. 반도체 폐수 재활용률 구십오 퍼센트 돌파. 미래 기술과 지구 환경을 동시에 잡았다. 이 위 에스케이이노베이션. 이천오십 넷 제로 로드맵으로 중국을 압도하는 배터리 재활용 기술, 청년 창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천이백억 투자. 환경과 청년 두 마리 토끼를 잡은 혁신. 삼 위 포스코. 수소환원 제철로 씨오 오십 퍼센트 감축. 포스코 청년학교로 오천 개 일자리 창출. 강철 같은 이에스지 경영이 대한민국을 구한다. 이 기업들 주식도 잘 오를까? 이에스지 등급 상승하면 주가 상승률은 이백 퍼센트. 엠에스씨아이 평가 에이에이에이 기업은 무조건 투자 필수. 당신의 투자가 지구를 바꾼다. 더 많은 이에스지 핵심 정보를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씨이오 뉴스에게 사랑과 행복입니다. CEO 랭킹과 아이알 리포트는 CEO 차트에서 만나보세요.